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소개하는 부산 수영구 민락동에 위치한 오십오 평형 아파트 센텀비치 푸르지오를 보시겠습니다. 현재 민락교 위에 올라와 있는데요. 보시면은 센텀시티 내 주요 시설들 눈에 보이고 있습니다. 광안대교 쭉 뻗어나가고 있고요. 해당 센텀비치 푸르지오 백육 동 사 층 두 번째 라인이 되겠습니다. 따라서 여기에 측면 전면으로 조망조망하는 나름 괜찮은 사 층 세대 조망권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단지 주출입문, 여기는 백육 동인데요. 하여간 주출입문, 정문격에 해당이 되는 주출입문 모습 센텀비치 푸르지오 살펴보고 계십니다. 민락공원이 인접하고 있어서 민락공원을 끼고 있는 주변 환경 좋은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road view 살펴보셨고 법원 문건 사진 짚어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부지 모습부터 확인해 보시면은 이런 모습을 갖추고 있고요. 이 중에서, 이 중에서 해당 백육 동입니다. 강과 인접하고 있는 백육 동인데요. 백육 동 중에서 여기 위쪽 라인입니다. 그러니까 사진을 확대해서 보시면은 첫 번, 위에 라인, 밑에 라인이 있는데 위에 라인이 이 라인인지 이 라인인지 제가 좀 확인을 좀 해봐야겠습니다. 하여간 백육 동입니다. 두 개의 라인 중에서 한 개이고요. 여기 방위 표시가 제대로 안 되어 있어서 좀 그렇습니다. 밑에 라인 같기도 하고 위에 라인 같기도 하고 조망권은 크게 차이는 없어 보입니다. 총 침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고요. 거실 하나, 욕실 한 개, 두 개로 짜여진 구조가 되겠습니다. 침실, 침실, 거실로 강쪽으로 조망하고 있습니다. 경매 내역 살펴보시겠습니다. 이공이삼 타경 이칠사사 부산 수영구 민락동 백팔의 일 번지 센텀비치 푸르지오 백육 동 사 층입니다. 오십오 평형인데 전용 면적은 사십오 점 육 평, 대지권은 십육 점 이 평이고요. 구월 삼십일 날 감정가 팔억 삼천이백의 팔십 퍼센트인 육억 육천오백육십만 원 이상의 입찰하셔야 하겠습니다. 삼십일 층 중에 사 층 남동향 세대이고요. 이천삼 년도에 사용 승인된 천팔십이 세대 열 개 동 단지입니다. 해당 세대에는 소유자분께서 전입되어 있으시고 임차보증금 인수여지 없습니다. 매각으로 소유권 이전되고 소유권 이외에 등기부상 권리는 모두 소멸되는 경매 내역을 살펴보셨습니다. 가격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면은 본건은 오십오 평형 팔십삼 제곱미터인데요. 단지 내에 같은, 같은 오십오 평형 매물은 십억부터 십사억 오천까지 나와 있는데 시세는 대략 팔억 오천에서 구억 칠천오백 정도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일월에 팔 층 물건이 팔억 삼천에 매매된 바 있고요. 매매가 대비한 전세가율은 사십구 내지 오십일 퍼센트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취득세 관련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본건 취득이 이 주택 이하이시고 육억 이상 구억 이하의 낙찰받았을 경우에 육억에 낙찰받으면은 낙찰가 대비 일 점 삼 퍼센트의 취득세율을 납부를 하시고요. 구억이면은 삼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육억에서 구억으로 갈수록 일 점 삼에서 삼 점 오 퍼센트로 취득세율은 점정이 되겠습니다. 삼 주택 구 퍼센트, 사 주택 이상 십삼 점 사 퍼센트이고요. 조건이 충족이 되시는 분께서는 낙찰 금액의 팔십 퍼센트까지 담보대출이 가능하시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치와 입지를 말씀드리고 마치겠습니다. 센텀비치푸르지오 아파트는 민락교 남측에 인접하고 있고요. 광안대교 서측에 위치하고 있는데 본건 남측에 민락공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민락공원이 위치하고 있고요. 본건 북측에 민락초등학교가 보이고 있습니다. 본건에서 이렇게 민락교 지나서 가면, 넘어서 가면은 센텀시티 내 신세계 백화점과 같은 센텀시티 내 주요 시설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가까운 지하철역은 민락역이긴 한데 천천히 걸어서 이십 분 정도 걸리, 걸립니다. 거리가 조금 아쉽긴 합니다. 자, 넘어가서요. 이렇게 가시면은 마린시티 넘어가면은 동백섬 조금 더 가면은 해운대 해수욕장이고요. 본건에서 도로 타고 이렇게 가시다 보면은 인제대학교 해운대 백병원도 상급병원도 비교적 가까이에 있습니다. 오시리아 방면, 울산 방면으로도 이동 편리하시고요. 빨간색 점선, 파란색 점선부터 말씀드리면은 향후에 사상과 해운대를 연결하게 될 고속도로, 도시고속도로 예정선이고요. 빨간색 점선은 향후 가덕도 신공항과 오시리아를 연결하게 될 급행철도 예정선이 되겠습니다. 본건 남천동 부경대 쭉 가시면 중앙동 방면이 되겠고요. 동래 방면이 되겠습니다. 짧지 않은 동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